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로얄. 자, 일단은 어 오늘은요 어, 엘바, 엘바 삼총사 그리고 호그 삼총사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네, 둘 중 하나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그 삼총사를 달려볼게요. 자, 일단 칠십팔 골드 메가미니언 박격포 얻어주고요. 네, 무료 상자 한 번 더 칠십칠 골드 발키리 미패. 네, 요거 한번 그냥 열겠습니다. 자, 오십팔 골드 인페르노 타워 고블린이고요. 그리고 오십구 골드 해골병사 고블린, 오십일 골드 감전마법 대포고요. 마지막으로 황금상자 이백칠 골드 아, Fire Spirit, Ice Spirit, 로켓, 독마법까지. 네, 완벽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뭐 업글 누를 수 있는데요. 엘릭서 저장소 먼저 업글을 눌러보죠. 자, 먼저 눌러보고 그 다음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 시작됐으니까 엘릭서 정제소부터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당했죠, 완전히? 네, 제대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네, 어떻게든 막아야죠. 막으면서 기회 한번 마련해 봅시다. 삼총사! 아이스 스피릿의 해골병사까지! 이게 바로 한방입니다. 이게 바로 삼총사의 한방이에요. 뒤늦게 뒤늦게 fireball 너무 늦었죠?
상대방의 회심의 일격 안 먹혔죠? 우리 삼총사죠? 여기 호그, 아이스 스피릿, 감전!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실력이 이 정도예요. 삼총사는 강하다. 결코 쉽게 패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삼총사. 이게 바로 역전이죠. 자, 다음 크라운 상자 열어줍니다. 사백칠십일 골드, 보석 두 개, 삼총사, 아이스스피 스물여덟 장, 바바리안 삼십 장, 용광로 다섯 장입니다. 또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다시 페카입니다. 뭐 이렇게 페카가 많아? 자, 요즘 페카덱이 유행인 것 같아요. 페카 뒤에다가 페카 뒤에다 마법사. 뭐죠? 아하, 잘 때릴 수 있었는데 아쉬웠네요. 자, 상대의 페카덱에 엄청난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막강한 페카덱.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페카덱. 강력한 그 자체인 덱. 페카덱.
어어어어 어? 어, 난 당연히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당했네요. 안 당했다. 안 돼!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연속해서 페카덱을 만나면서 삼총사가 패배를 겪고 있습니다. 로켓까지. 되게 아프군요. 자, 이런 상대에게는 가장 좋은 건 역시 기습 삼총사죠. 뒤쪽으로 아이스 스피릿, 이거 못 막습니다. 잘 막네요. 되게 잘 막네요. 되게 능숙하네요. 너무 잘 막는데요? 걸렸다, 드디어. 어. 네, 상대방이 중앙을 공격해서 네, 삼클을 노리는, 네, 마법을 계속 써서 삼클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매우 놀랍습니다. 됐다! 네, 상대방의 요상한 예능 공격이었어요. 전설상, 야, 나왔다! 진짜 나왔어! 전설상자! 와, 말도 안 돼. 야, 이십사 시간! 와, 전설 한 장 들어있는 전설 상자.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이야. 전설 상자가 나왔어요. 잘 나왔네요. 네, 많은 시청자분들이 앞으로 두 번 후면은 전설 상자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Yay.
얘는 어떻게 해야 돼? 고블린 갱으로 잡아야 되나? 고블린 갱 쓰길 잘했네.
Let's go. Bullseye.
이럴 때 그냥 여유있게 삼총사 가르기로 이쪽으로 고블린 갱. 음, 지금 상황은요, 제가 굳이 말씀을 해드리자면 되게 안 좋은 상황입니다. 저 이런 상황 보고 이제 우리가 많이 꼬였다,
Yay. Bullseye.
많이 꼬였다, 잘 안 풀린다, 이렇게들 표현을 하죠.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 공격은 좋았고요 라고 말하는 게 옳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 있다면 우리는 상대가 양쪽을 다 막지 못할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의 진실이죠. 상대는 우리보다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인 이상 두 군데를 동시에 막지 못할 거예요. 그게 우리가 믿고 바라는 것이죠. 일단 막았으면은 호그. 이건 통하죠? 그렇습니다. 영웅상자! 야, 이게 뭡니까? 와, 진짜 무슨 짠나요? <laughs> 전설상자, 영웅상자라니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때쯤에서 삼총사 가르기. 이쪽으로는 기사랑 아이스 스피릿. 네, 공격이 제대로 먹혀 들어간 것 같죠? 네, 삼총사 가르기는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깔끔했고요. 깔끔했어요. 엘릭서 정제소 하나 놓고 기사로 막으면서 이쪽은 해골병사로 막고, 이거 아이스 스피릿으로 막을 수가 있죠. 얼었을 때 미, 미니언 패거리가 레벨이 높아요. 아까 미니언 패거리에다가 분노 마법 쓴 게 괜히 쓴 게 아니고 레벨이 그만큼 높죠. 걸렸죠, 이것도. 자, 지금 이분은 제가 뭘 집어넣으면은 공격을 시도하면 그게 다 걸려요. 다 걸려. 다 먹히고 있어. 삼총사가 수비에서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우를 다 막을 수 있고요. 근접에 좀 약하지만 반격할 때도 능하죠. 이게 바로 삼총사입니다. 잘할 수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크라운 상자 한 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백칠십 골드, 보석 세 개, 폭탄병 스물여섯 장, 아이스스피 삼십일 장, 마법사 여섯 장, 와우, 해골비 용산 한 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주도 재밌게 진행을 했었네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로얄. 네, 전설카드 그리고 영웅, 전설 상자 그리고 영웅 상자가 나왔습니다. 다음 편에서 요거 동시에 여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